그날 나는 너에게 계단을 보여주지 말았어야 했다.
오늘은 셋 다 쉬는 날이라서 할 게 너무 없어서 검색하다가 두리랜드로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우리 가서 신나게 놀고 옵시다. 여기 지금 졸리신 분 계시고요. <laughs> 자, 가려면 짐을 챙겼으니까 이제 얼음물 있잖아.
하나.
얼음물 사서 가야 돼.
오, 얼음물.
알았지? 왜? 그리고 목에 시원한 수건 두르고 가야 돼. 알았지?
아, 시원하겠다.
응, 가자.
가자. 출발.
출발!
아이고, 다나, 괜찮아. 아이고, 넘어졌어.
도착을 했습니다. 신나게 놀고 가볼게요.
내리자.
가가 출동.
나 고추 잠자리랑.
1층에 도착하자마자 임채무님을 만났어요. 사진 찍자고 하고 싶었지만 용기를 내지 못했어요.
엄청 높게, 아니 너무 높게 뛰는 거 아니에요? 살살 뛰어요. 너무 높아요. 조심해.
근데 엄마.
어? 저기 가. 잠깐만 밀어줄게. 밀어줄게. 으아. 잠깐. 야야야. 엄마 안고. 엄마. 탄. 아! 그냥 내려와 빨리 네가. 유나 얼른 나가. 큰일 났어. 부딪힐 뻔했어. 그치. 여기서 놀 수 있는 게 없네. 여기 근데 어른은 안 된대. 음료수도 안 먹어. 그냥 피자만 사줄게. 물 가져왔잖아.
제발, 제발, 제발.
먹을래?
얼음은 싫어. 아, 차가워해. 예쁜 자리, 그치?
여기는 도시락을 싸와도 돼요. 그렇지만 저희는 준비한 게 없어서 화덕 피자를 시켰거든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 모두가 정말 맛있어 하면서 잘 먹었습니다.
라면, 라면. 미로. 미로 찾기, 미로, 미로 들어가. 야, 뭐 어디야, 어디가 뭐, 어딘지 모르겠어. 중간 그냥 중간 쉼터 같은데?
아, 쉼터가 아니라 거기 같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오, 에, 우와, 우와.
누나 형들은 너무 재미나게 놀고 있는데 얘는 너무 무서워하네요. 제대로 즐긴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계단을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두둥. 아, 이날 얼마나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했는지 몰라요. 정말 어휴, 힘들었습니다. 니마 그 계단을 건너지 마오. 아, 정말이지 운동을 엄청 많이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얘는 자동차를 보면 타려고 하지 않고 바퀴를 굴리거나 만지면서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곳에는 담력 체험을 하는 공간인데요. 보호자 동반으로 아이가 함께 가야 하는 곳입니다.
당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아기 때문에 저는 갈 수가 없었어요. 아이들이 동전 넣고 공룡 총쏘기를 하고 있는 동안 막둥이는 기차를 바라보며 부러워하는 것 같았어요.
가나, 너는 못 타. 너 타면 넘어져. 뭐야, 벌써 끝났어?
야, 내 거 넣을까?
이거 몇 판, 얼만데?
이거 고기만 하나.
아.
막둥이는 또다시 바퀴를 발견해서 바퀴 사랑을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만 가자.
아. 어? 아.
약속의 다리라는 걸 건넜는데요. 여기 건너가면서 정말 무섭더라고요. 막 흔들거리는 것도 있고 여기 귀신의 집도 눈을 감고 저는 지나갔어요. 동전 넣고 할 수 있는 게임이 많아요. 승마 체험도 했는데 저희 막둥이는 말의 꼬리만 만지느라 바빴습니다.
우와.
네. 왼쪽 오른쪽도 이거 당겨가지고 조정해. 아야야야, 너무 왼쪽으로 갔어.
낚시도 열심히 했어요. 월척을 낚기 위해. 얍! 야!
야, 너무 애기 거 아니냐? 탱크네, 탱크. 운전 직접 하는 거야?
싸지. 얼마야 이거? 얼마래?
2,000원.
1,000원?
할까?
근데
너 거 어딨어? 저기, 이거야? 온다, 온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 이쁘당. 타고 놀다가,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촬영을 못했는데, 외부로 나가가지고, 1층 외부로 나가서 이제 표를 더 끊어가지고, 범퍼카도 타고, 우주기차도 타고, 뭐 이렇게 좀 자동차 아무튼 스릴 있는 거, 바이킹 같은 느낌도 탔었어요. 여러 개 탔는데, 엄청 금액이 깨지네요. 아무튼 밖에 되게 뜨거운데 재밌게 타고 왔어요. 정말 달구어진 차를 타고 배터리 나간 거 충전하면서 열심히 졸음 오는 거 참아가면서 왔고, 오자마자 다 같이 씻고 지금 밥을 먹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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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앉아.
중국어로는 띵동나이,
뜨겁지?
일본어로는 나지나이.
뜨거워? 알았어. 엄마가 호호해서 줄게.
그럼 맞는 날짜는
기다려. 엄마가 줄게. 엄마가 줄게. 알았어. 엄마가 줄게.
6월 12일, 6월 12일, 6월
뜨거워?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은데 안 뜨거운데. 다시.
아, 6월 16일이 아니라 6월 12일.
아이고, 입에 흘렸잖아.
아, 그럼 여기 그거
호, 호, 호.
자, 아이고, 거기도 흘렸어? 응. 이제 부어야지.
8월 1일부터라서 오빠가 출근을 해봐야 알아. 그래서 나도.
친한 동생과 함께 맛있는 저녁을 먹고 자유부인 끝! 이제 집에 돌아왔습니다.
다 먹었잖아. 없는데 어떡해.